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자신을 찾도록 도와주는 오디쌤의 영화 입시 오디쌤입니다. 요즘 이제 새로운 친구들하고 많이 상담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번 연도에 여러분들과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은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은 피로감 혹은 무기력 같은 감정들이 이제 느껴져서 어떻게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 이제 생각을 해보았을 때 이번 연도에 입시를 치른 학생들이 사실 역사적으로 굉장히 피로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아왔구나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특히나 이번 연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그 누구보다도 힘든 입시를 치르게 되었었잖아요. 그런 와중에서 수능도 보고 이제 다시 기말고사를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고 또 새로운 불확실한 입시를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훨씬 더 많은 피로감과 어떻게 보자면 무기력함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거기서 무작정 힘내세요 라는 말을 하기에는 사실 이게 되게 무책임한 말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미안한 마음이 같이 들기도 합니다. 어, 그래도 해주고 싶은 얘기는 어, 이제 우리가 영화를 찍다 보면 사실 정말 많은 힘들고 어, 어떤 고난과 역경, 환난들이 닥치게 되거든요. 이제 그때 우리가 안 힘들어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영화를 찍는 행동이니까, 행위니까, 난 하고 싶은 걸 하니까 즐겁다가 아니라 내가 이걸 왜 했을까? 나는 왜 이 길을 가야 되는 걸까? 이런 생각들을 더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한 발짝 한 발짝 결국 가다 보면은 그 끝에서 완성된 영화를 보았을 때, 어, 그 기쁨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계속해서 영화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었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누구보다 힘든 시대와 환경을 겪었던 만큼 그 끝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게 되는 결과는 그 누구보다 어, 기쁘고 달콤한 결과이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가나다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오늘은 전문대학교 전형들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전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수능이 들어가지 않고 이제 내신으로 들어가게 되는 학교고, 그 다음에 어, 내신의 비중보다도 실기의 비중이 높은 학교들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식으로 실기를 준비해야 될까에 대해서 더 많이 고민해보고 준비해야 되는 학교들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서울예술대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어, 실기 전형에서 이제 열 명을 뽑고 전문대졸 전형에서 열여덟 명을 뽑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삼십 대 일이었는데요. 사실 이번에 인원이 조금 줄게 되면서 작년보다 경쟁률이 조금 더 올라갈 것처럼 보여요. 어, 그래도 추가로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니까 가능하면, 어, 지원을 해보고 도전해보고 하는 것이 더 유리한 선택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자, 학생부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고 실기 같은 경우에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는데, 작년에 학생부 등급 커트라인을 보았을 때 최고 등급이 이 등급이었고 최저 등급이 육 등급이었어요. 자, 이 등급과 육 등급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런 말은 무엇이냐면 이 학교에서 실기 점수의 배점 폭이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어떤 친구에게는 백 점을 주었으면 어떤 친구에게는 오십 점 혹은 사십 점 이렇게 커다란 격차를 줘서 어, 뽑는다라는 얘기고요. 그만큼 실기의 비중이 높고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혹시 내가 성적이 너무 낮아서 어떡하지를 걱정하기보다는 어, 실기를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거-, 고민하고 도전해보는 게 좋은 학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올해 조금 바뀌게 되어서 실기가, 어, 많은 또 친구들에게 혼돈과 혼란을 주었었는데요. 이제 작문 시험 때, 어, 이미지를 한 장 주고 그 이미지에 대해서 다양하게 뭐 에세이가 되었든 분석문이 되었든, 어, 학교에서 제시하는 문제대로 글을 쓰는 것들이 나오죠. 스토리가 될 수도 있었고요. 그랬을 때 거기서 썼던 이미지를 바탕으로 구두문답 시간에 들어가서, 어, 이미지 분석을 시작하고 그 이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인성면접까지 이어지게 되는, 어, 전공 면접까지 이에, 이어지게 되는 과정의 실기가 되었었습니다. 이미지를 어떻게 분석해야 되나요? 라고 이제 많이들 걱정을 하는데, 어, 예전에 올려놨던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동아방송예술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실기 전형을 열다섯 명을 뽑습니다. 작년에도 열다섯 명을 뽑았었고, 어, 삼백, 삼백사십육 명이 지원을 해서 이십삼 점 영칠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기록을 했었었는데요. 동아방송예대 같은 경우에도 내신 커트라인을 보면 평균이 사 점 이칠이었고 최저가 육 점 이오 등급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동아방송예대 같은 경우에도 내신보다는 실기 비중이 굉장히 높은 학교다라고 생각하고 지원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실기가 조금 어려워요. 어, 면접장에 들어가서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몇 번입니다 하고 제가 뽑은 번호는 삼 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번호를 얘기하면 그때 이제 사진이 떠오르거든요. 면접장 안에서. 그럼 그때 그 사진을 보고 아, 제가 생각한 이야기는 이러이러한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즉석에서 이야기를 만드는 시험이 되거든요. 어, 어떻게 보면은 담력도 필요하고 순발력도 필요하고 또 교수님들이 이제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받아칠 수 있는 여유도 필요한데요. 그래도 교수님들이 굉장히, 어, 살갑게 학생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인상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기보다는 그쵸, 자신감을 가지고 볼, 보면 좋은 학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서일대학교인데요. 서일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실기 전형으로 이십 명을 뽑게 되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삼십오 점 사육 대 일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전문대이긴 하지만, 어, 서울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영화를 찍을 수 있는 환경을 충분히 마련해 줄 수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최저 같은 경우는 사 점 팔일 등급이었어요. 이제 수능 반영 비율을 보면 학생부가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실기가 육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되다 보니까 학생부의 비율이 조금 높은 학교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기고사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를 주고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분석하는 문제를 주는데요. 어, 사실 서일대학교의 면접들을 보았을 때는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았던 적도 있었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제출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포트폴리오를 보고 그 포트폴리오에 관해서 물어보는, 어, 비중이 더 컸던 면접들도 있습니다. 어, 매번 이렇게 면접의 비중이 달랐으니까 모든 것들을 다 철저히 준비해서 가야 되는 학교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시 전형에 이어서 전문대졸 전형까지 모두 다 알아보았는데요. 자, 어떤가요? 이제 내가 어떤 학교를 지원해야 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가운데 음, 확신이 생겼으리라 믿고 싶습니다. 내년에는 코로나가 끝나서 부디 여러분들이 행복한 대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간절히 기도하고, 또 코로나를 걸리지 않도록, 어, 우리 학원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도 힘내서 끝까지 입시 잘 치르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